우리 그 지난 시간에 그 when when 배웠죠? When when. 그럼 이제 자기의 아이덴티티를 찾는 거라고 그랬잖아. 그래서 스윙을 어떤 방식으로 해야지 그 사람의 최적화된 스윙을 만들어낼 수 있느냐인데, 아직 그 우리 회원님 같은 경우는 나이가 젊잖아요. 그러면 몸이 아직은 살아있어. 근육들이랑 그런 움직임들이. 근데 이제 선생님처럼 나이가 이제 들면 몸을 드는 것보다 이제 숙여지는 게 더 쉬워져. 왜냐면 힘드니까. 그래서 치는 타입이 완전히 달라요. 그래서 오른손은 뭔가 밑으로 눌러치고 이렇게 막 분노를 표출하고 나이가 들어서 몸이 이제 덜 움직여지는 상태에서 편하게 중력을 이용하는 스윙이고, 그다음에 지금 우리 회원님처럼 스윙 칠 때 몸이 들썩들썩 하는 건 아직은 열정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초보 골퍼들, 그러니까 뭐 50대, 60대 뭐 되신 분들도 초보 골퍼는 어떤 기본적으로 골프공을 위로 날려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이렇게 들썩들썩 하거든. 그래서 그 몸에 맞는 스윙을 찾아주는 게 진짜 중요한 거예요. 근데 지금 보면은 우리 혜성 씨 같은 경우는 왼엄지를 굉장히 쓰게 한 이유가 뭐냐면, 그냥 스윙 패턴을 보면 내가 왼엄지를 쓰는지 오른 검지를 쓰는지 몰라도 튀거든, 몸이 팍팍 튀거든. 그러니까 지금 오늘 일찍 와가지고 몸 좀 풀었잖아요. 근데 바닥을 못 건들잖아. 그렇죠? 그건 뭐냐면 몸이 일단 튄다는 얘기거든. 그리고 오늘 보니까 마음 같아서는 5, 5를 나가고 싶은데 그걸 못 나갈 것 같아요. 왜냐면 영상을 보면 알겠지만 매우 치명적인 실수들이 나오고 있어. 그래서 그걸 좀 교정을 하고, 바닥을 못 건드는데 공을 어떻게 칠 거예요? 자, 건드려 봐요. 자,
그러면 기본 어드레스를 좀 더 숙여서.
그것도 되게 좋은 방법이지. 근데 그거보다 더 근본적인 문제가 있어. 스윙을 보면 연습 스윙 해봐요. 바닥을 건드려야 돼. 그죠. 그러면 지금 보면 스윙의 형태를 보면 엄지를 전혀 쓴다는 느낌이 안 들어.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내가 그냥 붙들고 휘두른다는 느낌이거든. 근데 지금 이쪽 앞에 서봐요. 왼 엄지를 누르게 되면 어떤 느낌이냐면 지금 스윙이 전체적으로 몸이 이런 식이거든. 그건 뭐냐면 엄지를 튕겨서 스윙이 올라가는 게 아니고 지금 내가 이걸 갖다가 쥐어 짠다는 느낌이야. 양 그립을 다 잡고 이렇게 해서 올린다는 느낌이거든. 그게 아니야. 왼 엄지는 어떤 느낌이어야 되냐면 몸 자체가 그냥 누르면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거야. 내가 누르면 여기서 내 허리 쪽에서 누르는 거예요. 허리 쪽에서 밑으로 누르면 퉁 튕겨서 이렇게 올라가서 그 쇳덩어리를 이런 식으로 끌려가는 거야. 내가 쇳덩어리를 탕 이런 식으로 쇳덩어리에 의해서 끌려가는 거야. 근데 지금 우리 회원님은 이렇게 해서 올리려고 그래. 그거는 지금 왼엄지가 아니야. 그런 스윙의 형태가 나오는 거는요, 왼손하고 오른손이 같이 잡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시스템으로 치는 게 아니라 힘으로 둘러치는 거거든. 그리고 또 스윙을 옆에서 보면 그 측면 이제 카메라로 이제 보게 될 텐데 보면 스윙이 내가 휘둘러야 되니까 이렇게 해서 나와. 그러니까 지금 보면 얘를 갖다 수직으로 떨구라고 그랬잖아요. 그냥 수직으로 누르라고 그랬잖아. 근데 여기서 이렇게 나와. 그렇게 나온다는 건 뭐냐면 오른손으로 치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오른손으로 치면 오른손으로 치는 사람은 나와서 쳐져. 왼손으로 치는 사람은 나가면서 쳐져. 그러니까 엎어 쳐지고 나가면서 쳐지게 돼서 극단적으로 얘들을 따로 쓰게 되면. 그래서 인아웃 스윙을 할 때는 왼엄지를 누르면 누를수록 인아웃 스윙을 쉽게 만들 수 있어요. 여기서 이렇게 누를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근데 쉽지 않아요, 그게. 그래서 그 나가면서 치는 이러한 형태 때문에 지금 오른손이 지배를 하고 있거든. 그러니까 왼엄지를 아직 쓰지 못한다는 거야. 그래서 그럼 저한테 그러면 왼엄지 안 하고 오른 검지로 가면 안 되나요? 그러면 그건 뭐 이건 죽도 밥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왼엄지를 내 오른쪽 여기 측면의 허리 부분에서 그냥 여기서 튕기면 올라간다고 믿어줘야 돼요. 여기서 튕기면 올라가준다고 믿어야 돼. 그래서 지금 공을 칠 때 얘가 왜 안 맞냐면 올라가면서 힘을 쓰니까 내가 치지도 못하고 뭐 맞으면 뭐 잘 맞았겠지. 근데 몸이 되게 촌스러워 보여. 막 그냥 막 악스러워 갖고 막 우악스러워 보이고 그래. 근데 얘를 오른쪽에서 엄지와 밑으로 누르면 그 힘에 의해서 날아가는 거예요. 엄지를 누르면 다시 엄지를 여기서 누르면 이런 식으로 맞는 거야. 그래서 늦게 누르면 우측으로 가고 일찍 누르면 왼쪽으로 가고, 그거는 내가 지난 시간에 알려줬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엄지를 그냥 여기서 누르는 연습을 해야 돼. 스윙을 크게 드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그 탄력을 모르면 절대로 잘 칠 수가 없어. 누르기만 하는 거예요.
좀 느리게 쳐봐도 돼요?
그럼. 자, 봐요. 백스윙 들어봐요. 들어봐. 가만히 있어봐. 근데 지금 스윙이 어떻게 나오냐면 이렇게 나와. 이렇게 나오는 거는 이건 아무것도 아니잖아. 지금 뭘 하는 거야? 이렇게 나오는 건 보통 오른손의 동작들이거든. 근데 이렇게 돼 있으면 이렇게 눌러야 된다고. 이렇게. 이렇게. 이 탄력. 그러면 여기서 팡 해서 슉 돌고 이렇게 저절로 올라가진다고. 왼엄지를 누르면. 자, 해봐요. 왼엄지를 확 눌러봐. 옆에서. 내가 자, 다시 들어봐. 백스윙 들었을 때 너무 뒤로 들지 말라고 그랬잖아. 내가 그때. 뒤로 드니까 자꾸 앞으로 엎어 때리는 거야. 이렇게 들고 밑으로 최대한 내 몸 가까이 누르라고 하는 거야. 백스윙이 뒤로 자꾸 빠지면 스윙이 봐봐요.
백스윙이 뒤로 빠지면 스윙이 플랫해지지. 그러면 땅을 못 건드려. 생각해봐. 내가 여기서 이렇게 드는 건 무슨 동작을 하려고 하는 거야? 내가 뭔가를 내려치려고 하는 거지. 이렇게 하는 건 내가 왜 이렇게 하는 거야? 뭔가 이렇게 치려고 하는 거지. 근데 지금 우리 회원님이 칠 때 바닥을 못 건들고 있잖아요. 그럼 바닥을 건들려면 위로 더 들어야 밑으로 내려가겠어? 옆으로 들어야지 밑으로 내려가겠어요? 근데 계속 뒤로 들고 있어, 옆으로. 그럼 어떻게 밑에가 맞아? 그러니까 이걸 스윙을 명분상으로 하면 안 돼. 이거는 굉장히 단순한 작대기 동작이에요. 그래서 내가 땅을 못 건드려. 그럼 위로 들어가지고 이렇게 내려야지 땅에 맞을 거 아니야. 근데 지금 땅도 못 건들고 있는데 이걸 계속 편하게 내가 습관이 돼 있다고 이렇게 들어. 이걸 그리고 나서 땅을 건들려고 하니까 그나마 막 자꾸 이런 식으로 내려와야 돼. 완전히 악순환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해야 되는 건 땅을 못 건든다. 땅을 못 건들면 아, 위로 들어야 땅이 맞지? 근데 땅이 너무 많이 맞아. 어떤 사람은. 그럼 땅을 좀 덜 건드려야 되겠어. 그럼 그런 사람은 위로 들어야 돼, 뒤로 들어야 돼? 뒤로 들어야지. 근데 지금 땅을 못 건들고 있는데도 더 뒤로 들고 지금 백스윙도 지난 시간에 내가 그렇게 고쳐놨는데 또 그렇게 하고 왔잖아. 아, 무슨 의미가 있어요? 엄지로 세우라. 그리고 이거 굉장히 중요해. 그리고 백스윙 되게 쉬워. 엄지가 가는 방향에 따라서 백스윙은 결정이 돼요. 내가 여기서 저는 그냥 이렇게 들었는데요. 이거는 그냥 드는 거야. 이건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자꾸 여기서 이렇게 나오니까 스윙 엎어 때리고 바닥을 못 건들잖아. 그러면 내가 이쪽에 내가 그랬잖아요. 지난 시간에 콤파스를 그리려면 반원을 그리는데 왼 엄지로 반원을 이렇게 그려볼 건데 어떻게 그려야 가장 이쁜 원으로 아래쪽에서 바닥을 건드려서 올릴 수 있느냐. 그걸 엄지로 그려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왼 스윙 할 때는. 응? 응. 자, 그래서 백스윙을 딱 그냥 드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바닥을 치기 위해서는 내가 어떻게 들어야 바닥을 칠까? 그 생각을 먼저 하는 거예요. 자, 들어봐요. 내가 그냥, 저는 평소 이렇게 했는데요. 이게 무슨 의미가 있어. 지금 바닥도 못 건들고 공도 못 맞히는데. 그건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런 거예요. 저는 스윙 이렇게 배웠는데요. 무슨 의미가 있어? 내가 어떻게 배운 게. 지금 바닥도 못 건들고 있는데. 바닥도 못 건들고 그다음에 공 친다고 하는데 전부 공 앞으로 나가가지고 탑볼 치고 있는데 그게 무슨 의미가 있냐고. 바닥을 치려면 위로 들어야지. 그러니까 바닥을 치려면 이 반대쪽 동작은 뭘까라고 생각하면 위로 들어야죠. 내가 생각한 것보다. 근데 그거를 위로 드는 방법은 오른손으로는 절대 못 들어. 오른손으로 그냥 쥐어 패는 동작밖에 못 해요. 되게 단순한 애거든. 왼엄지는 세우면 들어진다고. 들어봐요. 그리고 엄지를 밑으로 확 내려. 그리고 골프 스윙 한다고 생각하지 말고 밑에 뭐가 있어. 그래서 그거를 작대기로 잡는 거야. 해봐요. 그렇지. 되잖아. 위로 들면. 그러니까 왜 자꾸 이유 없는 스윙을 하냐 이거야. 아까 연습 스윙할 때 혼자 와가지고 계속 하는데 공 하나도 못 건들잖아, 바닥을. 그게 무슨 의미가 있냐는 거야. 왼엄지는 그런 마력이 있다니까. 얘는 마법이에요. 위로 들면 얘는 스윙 궤도도 건들 뿐더러 공 맞는 타이밍에도 건들 뿐더러 모든 걸 다 조정할 수 있어. 왼엄지만 쓰면. 자, 너무 막 이렇게 엉성하게 쓰지 말고 딱 붙여. 그렇지, 그렇지. 위로 들고 수직으로. 봐봐, 못 건들잖아 지금. 그러니까 지금 스윙을 하려고 하지 말고 얘가 내가 밑으로 내렸을 때 이 작대기로 자꾸 스윙 모양을 만들려고 하지 말고 작대기로 내렸을 때 어떻게 해야 땅이 맞는지만 생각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야. 바닥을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근데 얘를 지금 내가 왜 휘두르고 있는 거야? 공 치려고 휘두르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걸 갖다 바닥도 못 맞히는 이런 스윙을 뭐하러 하고 있냐는 거야. 작대기를 들었으면 스윙 동작을 배웠으면 얘를 밑으로 내려야지 바닥에 맞을 거 아니야. 근데 이걸 갖다가 있는데 내리지도 않고 여기서 그대로 붙은 상태에서 몸부터 드는데 얘가 바닥을 언제 만날 거야? 지금 이건 중요한 거 이거 아니에요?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바닥 치는 게 중요한 거 아니야? 근데 왜 그런 실리적인 움직임은 전혀 없고 명분만 하고 있냐고. 그러니까 실력이 안 느는 거야. 내가 지금 이 작대기를 들고 뭘 하고 있는 거지? 내가 얘를 왜 휘두르는 거지? 를 먼저 생각을 해줘야지. 예. 그리고 밑으로. 그렇지. 그러니까 지금도 스윙 모양도 이렇게 하면 스윙 맞아요? 스윙 맞아요가 어딨어. 내가 그랬잖아. 이제 프레임은 짜져서 혜성 씨 같은 경우는 이제 스윙이 절대 안 바뀐다니까. 그런데 지금 보니까 일주일 만에 또 다른 사람이 돼서 왔잖아. 연습을 많이 했다고는 하지만
잘못한 거죠.
잘못한 거지. 그러니까 스윙은 이미 좋으니까 신경 쓰지 마라. 그러면 내가 작대기를 왜 휘두르고 있지? 그 생각을 하는, 공 치려고 하는 거잖아. 근데 공 치려고 하는데 얘가 바닥에 맞기도 전에 내가 몸부터 들썩이면 어떡하냐. 왜 자꾸 남들이 하는 그런 모양만 흉내내려고 하냐는 거지. 이해됐어요? 해봐요. 좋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사실은 내가 그랬잖아. 완전히 어떤 게 골프겠냐는 거야. 다시 저쪽 가봐요. 여기 앞 TV 앞에. 이렇게 있어. 근데 이렇게 해가지고 혜성 씨처럼 탁 들어가고 여기서 바로 들어서 헛스윙해. 근데 남들은 야, 너 스윙은 좋은데 야, 좀만 더 노력하면 되겠다. 그런 게 어딨어. 지금 공을 못 건드는데 좀만 노력하는 게 어디가 있어. 근데 어떤 사람은 여기서 이러고 그냥 가. 어떤 게 잘 치는 골프냐 아는 거야. 예를 들면. 그러니까 골프로 본다면. 응?
공을 맞춰야
그러면 저한테 물어봐. 그러면 웬 처음 친 사람이 가능성이 있습니까? 두 번째. 웃기는 소리라고 그러지. 무슨 첫 번째 공도 못 맞히는데 가능성이 있어. 가능성이 없지. 일단은 그 동작에만 신경 쓰고 있는데 그게 습관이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최소한 꼭 자치기 같이 보이지만 두 번째 사람, 뭐 둘 다 딱히 좋은 건 아니지만 굳이 골프라는 목적성을 본다면 두 번째 사람이 훨씬 좋은 거지.
그런데 다행히도 스윙이 굉장히 잘 만들어져 있으니 그냥 작대기 동작에만 집중하라는 거예요. 엄지를 밑으로 확 누르면 세게 안 눌러도 돼. 눌러. 그렇지 하고 올라가고. 그렇지. 자, 공 쳐봐요. 이게 기본적으로 바닥은 건드려져야 내가 그 다음 대화가 되잖아. 뭐 왼쪽으로 갔네, 오른쪽으로 갔네. 그런 대화를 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밑으로 내려야 돼. 공 치려고 하지 말고. 잘했어. 이것도 약간 일찍 들렸어. 다시. 근데 그것도 있어요. 왼 엄지를 쓰는 훈련을 혼자 하고 오면 몸이 들리는 것도 생겨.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왼 엄지는 위로 치는 스윙이 되니까. 이해됐어요? 그리고 오른 검지로 치는 스윙을 하면 계속 밑으로 쥐어 박는 또 습관이 생기기도 해. 그러니까 그 타이밍을 잘 잡아야 돼요. 자, 다시. 그렇지. 이게 훨씬 나아. 이게 훨씬 나아. 치고 나서 돌아가나. 그리고 그렇게 우악스럽게 빼지 말라고 그랬잖아. 피니시하고 가볍게 내리는 거야. 왜? 타석에서 또 우리 한국 사람들 성격 급해가지고 자기 치려고 들어온다고 그러다가 맞아. 그러니까 확 내리지 말고 피니시 했으면 어떻게? 그냥 조용히 갖고 내려오는 거야. 다시. 잠깐만요. 해봐요. 좀 뒤로 부를까? 오케이. 자, 수직으로 떨어뜨려야 돼. 지금도. 그러니까 지금도 영상을 보게 되면 완전히 엎어 때려. 무슨 얘기냐면 내가 지금 혜성 씨는 무슨 의미가 냐면 오른손도 되게 많이 개입되고 스윙 궤도가 이런 식으로 나와요. 그러면 잘 생각해봐. 제가 밑으로 내리라고 그랬죠. 수직으로. 나는 그럼 수직으로 내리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어. 수직으로 내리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이렇게 나오고 있어. 그러면 나는 어떻게 떨어뜨린다고 해야 수직으로 떨어질까? 더 뒤. 그러면 뒤꿈치로 떨어뜨린다고 생각해야 돼요. 뒤꿈치로. 자, 연습 스윙 해봐요. 뒤꿈치로 떨어뜨린다고 생각해야 돼. 뒤꿈치. 더 훨씬 뒤꿈치. 엄지를 봐봐. 엄지를 그냥 여기가 아니라 내 엄지를 내 뒤꿈치로 떨어뜨린다고 생각할 정도로 떨어뜨려야 돼요. 엄지로 툭툭 튕겨. 몸, 오른 그립을 너무 세게 잡고 있어. 그러니까 몸이 다 질질 끌려다니는 거야. 또. 그렇지. 어떤 느낌이야? 완전히 그냥 수직인 거예요? 뒤에서 떨어뜨리는 것 같아요. 느낌적으로.
지금은 그래서 치는 거.
근데 지금 그나마 정상으로 보여. 이게. 다시. 다시. 엄지 수직으로 떨궈야 돼. 수직도 아니에요. 훨씬 안쪽으로 떨궈야 돼. 엄지, 왼엄지 눌러. 그렇지. 그리고 지금 스윙이 전반적으로 내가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던 건데, 칠 때 어떠한 탄력에 의해서 튕겨주는 게 있어야 된다고 그랬는데 그게 없는 이유가 뭐냐면 내가 제일 강조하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 백스윙 할 때 엄지가 이렇게 끝까지 안 걸리면 절대로 튕길 수가 없어. 근데 혜성 씨는 지금 요렇게 처음에 왔을 때 내가 했던 얘기처럼 요렇게 가는 거예요. 그리고 스윙이 얼마나 빠르냐면 지금 이런 식이야. 그럼 무슨 뜻이냐면 내가 그냥 쥐어서 흔들고 있다는 얘기거든. 얘가 덜렁덜렁하게 엄지가 뭔가 내가 느껴야 돼. 백스윙을 하는 목적은 엄지의 로드가 걸리는 걸 느끼라는 거예요. 왼엄지의 로드가 걸리지 않으면 누를 수 있는 게 없어. 얘가 걸리면 탕 누르기만 하면 돌아가. 얘가 이렇게 왼 엄지가 꺾일 정도로 로드가 여기에 모든 클럽이 얹어졌다는 느낌이 들어야 얘가 눌러서 이런 텐션을 만들어줄 수가 있어. 근데 지금 백스윙 할 때 그냥 이렇게 들어 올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뭘 해야 될지는 몰라. 그러니까 왼손도 들어가고 왼손은 거의 안 들어가고 이제 뭐 왼엄지가 걸린 게 없으니까 전부 오른손으로 눌러치는 거예요. 일주일 동안에 완전히 안 좋아져서 왔어. 내가 분명히 얘기했어. 제일 오늘 핵심은 한 가지만 생각해요. 딴 거 생각하지 말고. 아직 초보 골퍼니까 욕심내지 마. 왼엄지가 로드가 걸리지 않으면 다운스윙을 절대로 시작하면 안 돼요. 이게 초보 골퍼들이 되게 많이 하는 실수야. 왜? 골프채를 쥐고 있는 것 자체도 굉장히 부담이거든. 그래서 꽉 쥐고 있거든. 그래서 지금 백스윙을 할 때 한번 느껴봐요. 이렇게. 자, 백스윙 해봐요. 백스윙 해봐. 내리지 말고 봐. 들려고 하지 말고 지금 왼엄지 하나도 안 걸려 있잖아. 얘 딱 꽉, 얘를 이렇게 꽉 쥐고 있으면 놔봐요. 오른손 놔봐. 얘를 갖다가 손바닥을 꽉 쥐고 있으면은 손바닥에 지금 힘이 걸려 있는 거지 왼엄지 힘 하나도 안 걸리잖아. 그래 안 그래? 근데 여기서 힘 빼봐. 왼엄지 걸려 안 걸려? 왼엄지 걸려 안 걸려? 힘 빼봐.
걸려요.
걸려 안 걸려? 꽉 쥐어봐. 걸려 안 걸려? 안 걸려. 그죠? 놔봐. 걸려 안 걸려? 근데 걸려 안 걸려?
걸려요.
걸려. 그래야 얘로 누르지. 내가 왼엄지로 누르라고 했잖아. 꽉 잡으면 엄지로 절대 못 걸어. 다시 백스윙만 해봐요. 천천히 들어도 돼. 천천히 엄지로 로드 걸려고 들어. 천천히 들어요. 너무 빨라. 그렇지. 걸려 안 걸려?
걸려요.
걸려? 확실히? 그러면 밑에 손가락 다 더 놔봐. 아니. 뭐 새끼랑 그런 거 다 놔봐. 더 걸려 안 걸려? 걸려. 다시. 다시. 다시.
걸려요? 그럼 엄지만 싹 눌러봐. 아니, 엄지 그렇게 엄지를 눌렀는데 어떻게 그렇게 살살 내려와. 그리지 말고 팡 튕겨보라고. 왼 엄지를. 일주일 동안 뭐 하고 온 거야. 다시. 왼 엄지를 팡 튕겨. 다시 스탑. 확 눌러. 그렇지. 좋았어요. 다시. 그러면 지금 뒷땅 났죠? 그럼 몸을 약간 들어줘도 괜찮아. 다시. 다시 들고. 백스윙. 가만히 있어. 걸렸어요? 잠깐. 더 걸어도 괜찮아. 이렇게. 걸렸어? 좀 상체 들어봐. 확 지나가. 눌러. 아니, 지금도 봐. 지금 옆에서 보면 완전 엎어 내려와. 그건 완전히 난리 나는 거예요. 다시. 껌체조 기억나요? 처음에 배웠던 거? 여기서 머리 뒤로 남기는 거? 자, 봐봐. 이게 뭐냐면 왼팔표, 오른팔표 피니시도 지금 안 되고 있다는 거야. 다시. 그래서 초보 골퍼들은 미친 듯이 왼팔표, 오른팔표 피니시를 해줘요. 다. 지금도 더. 지금도 엎어 때리고 있어. 다시. 들어봐. 내려오지 마, 내려오지 마. 여기서 이런 식으로 내려오지 말고 완전히 이쪽으로 떨군다고 생각해 줘야 돼. 느낌적으로. 알았어요? 다시 내 엉덩이 쪽으로 떨어뜨리는 거야. 근데 화면상으로 보면 아무런 그렇게 보이지 않아요. 다시. 그렇지. 다시. 이것도 내가 손으로 휘두르는 거야. 진짜 안 좋아. 많이 안 좋아. 자, 둘, 셋. 엄지로, 엄지로. 지금도 안 돼. 오늘 공 하나 치지 맙시다. 지금 혜성 씨는 오늘 뭐 할 거냐면, 자, 뒤로 물러봐요. 여기서 왼엄지로 들어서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땅에 내가 인디케이터를 줄게. 땅에 안 맞으면 나는 무조건 밖으로 나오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야. 그리고 땅에 많이 맞으면 안쪽으로 나오겠다고 생각을 하는 거야. 이거는 비슷한 레벨 분들한테도 굉장히 도움이 되는 내용이거든요. 왼엄지로 누를 때 이렇게 누르면 절대로 땅에 안 맞아. 밖으로 나오면. 내가 수직으로. 그래서 내가 그 제일 중요하게 강조하는 게 뭐야? 사람들이 내가 왼팔표, 오른팔표 피니쉬를 얘기하잖아? 그럼 웃어. 그러니까 웃는 게 아니라 그 정도 금방 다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이런 현상이 나오는 거야. 내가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 그랬어요? 왼팔표였어? 오른팔표였어? 오른팔표였어요. 오른팔표는 뭐였냐면 이렇게 필 때 머리가 더 안 갈래요, 안 갈래요 해서 최대한 멀리 있는 거야. 머리가 뒤에 있으면 절대 엎어 때릴 수가 없어. 머리가 뒤에 있는데 얘를 갖다 어떻게 이렇게 엎어 때릴 거예요? 머리가 뒤에 있는데 얘를 갖다 어떻게 엎어 때릴 거냐고. 근데 혜성 씨가 지금 나간다는 건 이렇게 간다는 거야. 기본이 완전히 망가진 거야. 그래서 내가 늘 지난 시간에 우리 한 달 만에 만나서 왼팔 펴.
오른팔 펴, 피니쉬. 그리고 몸도 들썩들썩 들리는 건 내가 드는 게 아니야. 왼팔 펴. 이렇게 내가 머리를 뒤로 제끼면 제낄수록 몸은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형태가 돼. 이렇게 해서 스윙이 만들어져야 돼. 그건 어쩔 수가 없어. 골프라는 운동에서는. 근데 지금 혜성 씨는 어떻게 하고 있냐면 왼팔 펴. 이런 식으로 들어. 그러니까 이건 내가 볼 때는 그냥 자치기 영역으로 들어간 거야. 뭐 솔직히 말하면 지난주보다 훨씬 안 좋아져서 왔어요. 그러니까 지난주에 잘 됐기 때문에 본인은 연습을 하고 온다고 왔는데
근데 제가 항상 그 연습을 하면서 이제 촬영이 돼서 보이잖아요. 근데 저도 계속 궁금했거든요. 왜 이렇게 스윙이 이렇게 가는지.
그렇게 나가지.
네.
근데 우리가 그걸 알아둬야 돼요. 여기 내가 스윙을 올리는 건 <laughs> 골프가 아니야. 그래서 그 내 마음을 어떻게 표현할지 모르겠어. 막 그 회원님들한테나 또 그 유튜브에서도 왼팔 펴 오른팔 펴 피니시는 진짜 죽도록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골프를 포기하지 않는 한은 저조차도, 제가 30년 이상 친 저조차도 왼팔 펴, 왜냐면 나도 그런다. 여기서 그래요. 이렇게 하면 그냥 편하게 하면 이런 식으로 들어와. 나도. 그래서 왼팔 펴, 오른팔 펴, 피니쉬. 이렇게 못 쳐 나는. 그러니까 실전에서는 이 정도까지 못 치지. 왜 힘드니까. 왼팔 펴, 오른팔 펴, 피니쉬. 왼팔 펴, 오른팔 펴, 피니쉬. 계속 하는 거야. 왼팔 펴, 오른팔 펴, 피니쉬. 이때 제일 중요한 건 머리가 계속 뒤로 버티는 거야. 이게 되는 상태에서 왼팔 펴하고 지금 오른팔 펴잖아요. 그럼 왼팔 펴는 왼엄지야, 오른 검지야?
왜냐면
왼엄지. 오른팔 펴는 오른 검지거든? 그러면 여기에서 이 동작에서 지금 우리 뭐 배우고 있어? 왼팔 펴, 왼팔 펴 하면 되잖아. 왼팔 펴, 왼팔 펴, 왼팔 펴, 왼팔 펴로 가는 거야. 그럼 왼팔 펴라는 의미는 뭐냐면 왼팔 펴, 왼엄지. 왼팔 펴 할 때 왼엄지로 걸고 왼엄지로 누르라는 거야. 근데 그게 어디 들어가 있어야 되냐면 이 프레임 안에 들어가 있어야 돼. 완전히 아무것도 안 하고 온 사람 같이 보여, 내 눈엔. 진도가 뭐가 중요해요? 어? 진도나 뭐 이게 무슨 뭐, 어? 국어야? 국어 산수야? 그거 아니잖아. 이게 진도 나가면 내가 그 다음 문제 풀 수 있어? 아니라니까. 다시 왼팔 펴. 아니 봐봐. 머리 다 나가잖아 지금. 내가 오른팔 펴도 안 했는데 왜 나가? 자, 왼팔 펴. 오른팔 펴. 오른팔 펴. 이 정도까지 돼야 된다고. 왼다리 펴야지. 어디 갔어 옛날에 배운 거 다. 왼다리에다 걸어야지. 왼다리 펴.
왼다리에다 체중 다 올리고, 이건 구부러진 건 또 뭐야? 이렇게 딱 올리고. 기본이 지금 하나도 없잖아, 기본이. 이 프레임에서. 무슨 의미인지 알겠어요? 프레임이 없는데 공이 어떻게 맞아, 지금. 머리 다 나가잖아. 이건 나 오늘 속상해, 사실은. 응? 지난주에만 해도, 지난주도 안 그랬어. 지난주는 사실 멋모르고 시작해서 또 했다? 근데 지금 뭐 다 웅크리고 이러고 있어. 이게 무슨 골프야. 왜 자꾸 넘겨짚고 건넘는다고 표현해, 내가. 왜 자꾸 거기에서 내 레벨에서 더 나가려고 하냐고. 그거에서 벗어나면 안 된다. 아, 심지어 지금 30년 친 아저씨도 30, 거의 40년 가까이 되네. 40년 친 사람도 지금 여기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1년도 안 된 사람이 지금 그러고 있으면 어떡해. 다시. 왼팔 펴. 왜 기왕이면 펴요. 기왕이면. 그렇지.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건 오른팔로 치는 게 아니라 머리가 이렇게 빠지는 게 더 중요하다는 거야. 오른팔 펴 할 때. 오른팔 펴. 스탑. 최대한 안 오려고. 멀리, 멀리 안 오려고. 뭐 안 오려고. 이 목하고 여기하고 최대한 멀리 두려고. 지금 이렇게 하면 가까워져, 안 가까워져?
가까워.
절대 안 돼. 골프는. 습관을. 자, 초보 골퍼들은 들으셔야 돼요. 초보 골퍼는 초보 골퍼일수록 훨씬 멀리 벌리는 연습을 해줘야 돼. 알아요? 우리는 이렇게 해도 돼. 이렇게 해도 우리는 이렇게 붙여도 얼마든지 이걸 벌릴 수가 있어. 하도 습관이 돼서. 근데 초보 골퍼는 계속 멀리 두려고 노력해야 돼. 근데 지금 나보다 더 가까워. 비율로 따지면. 자, 왼팔 펴. 아, 기왕에 할 거면 왼팔 피라고 그랬잖아. 지금 스윙 이러고 있어요. 이렇게 나같이, 나 같은 할배처럼 이러고 있다고. 다시. 하나를 하더라도 제대로 하라고. 제대로. 왼팔 펴. 스탑! 하나도 예각도 안 돼 있고, 왼팔도 구부러져 있고, 나이도 젊은 사람이 여기 왜 꽉 쥐고 있어. 그래가지고 왼엄지 걸고, 딱 걸고, 엉덩이도 좀 돌리고, 그럼 더 돌아가잖아. 왼팔 더 피고, 그 다음에 천천히 내려오면서 머리 뒤로 빼면서 스탑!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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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팔 펴. 이거 완전히 첫 레슨 들어가는 것 같네. 자, 다시 왼팔 펴. 그리고 오른팔 펼 때 누가 여기서 이렇게 피라고 그랬어. 이렇게 엄지로 갖고 오면서 엄지로 눌러주면서 이런 가운데에서 교차가 되는 거지. 다시. 다 잊어버렸어, 다. 왼팔 펴. 자, 이번에는 근데 그래도 우리가 왼손 배웠으니까 왼팔 펴, 왼팔 펴로 가볼게요. 그러니까 왼팔 펴, 왼팔 펴는 왼팔 피라는 의미가 아니라 왼팔 펴, 왼엄지로 갈게. 다시 왼팔 펴.
팔 피라고. 왼엄지. 피라고. 멀리. 지금도 같이 와 있잖아. 얘를 최대한 멀리 두라고. 멀리. 이렇게. 멀리. 멀리. 봐봐. 지금 이 프레임 동작 하니까 바닥에 저절로 맞잖아. 왜 그 안에 들어가 있으니까. 지금 바닥 치려고 안 했잖아. 그래, 안 그래요?
그래요.
다시 왼팔 펴. 왼엄지 걸어. 내가 내려오라고 왼엄지 하기 전에 내려오면 안 돼요. 왼팔 펴. 왼팔 피고 있어. 왼엄지 걸었어요? 최대한 머리 뒤로 빼려오도록 해. 왼엄지. 뭐 왼엄지. 그 다음 세워. 피니쉬. 이 동작으로 공을 쳐야 돼. 자, 공 하나만 치고 마무리할게요. 오늘은 진짜 완전 10보 후퇴야, 10보 후퇴. 자, 내가 왼엄지 할 때까지 치지 마. 왼팔 펴. 왼팔 펴. 왼엄지 걸어. 천천히 들어, 천천히. 팔 펴. 자, 왼엄지 하면 확 누르는 거예요. 왼엄지. 다시, 다시. 왼팔 펴. 왼엄지. 아, 피니쉬. 훨씬 잘 맞는다, 훨씬. 이거가 지금 동작을 하는데 막 뒤뚱뒤뚱 하잖아? 하나도 연습 안 한 거야. 지난 시간에 되게 잘한다, 잘한다 해서 진도를 뺐더니 연습은 내가 해온 건 알겠어요. 이게 진짜 무서운 거야. 혼자 하는 연습에 진짜 무서운 결말이야. 과정. 그래서 왼팔 펴, 왼엄지. 그러니까 왼팔 펴, 오른팔 펴 피니쉬로 치지 말고 우리 왼엄지 배웠으니까 왼팔 펴, 왼엄지로 치는 연습을 일종을 해갖고 와요. 진도 안 빼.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머리 근데 더 중요한 게 뭐라고? 왼팔 펴야 왼엄지야.
왼발, 왼.
왼엄죠. 왼엄지. 내려올 때 피해주는 거. 알겠어요? 그리고 몸이 뒤뚱뒤뚱 한다는 건 그 동작을 안 했단 얘기야. 오케이? 여기까지. 골프용품은 옥스윙몰에서. 좋아요, 구독은 덤.